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대한민국 스포츠 예능의 대표 프로그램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JTBC의 인기 콘텐츠 최강야구를 둘러싼 충격적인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바로 프로그램의 핵심 제작진이었던 장시원 PD와 그 동료들이 JTBC 내부에서 벌어진 심각한 수익 은폐 의혹을 폭로하고 나선 것인데요. 최강야구는 그동안 뛰어난 기획력과 생생한 현장감으로 큰 인기를 얻으며 방송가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인기의 이면에서 제작진조차 몰랐던 수십억 원 규모의 막대한 수익이 어디론가 사라졌다는 충격적인 증언이 나오면서 팬들과 시청자들은 물론 방송업계 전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과연 JTBC는 이 거액의 수익을 정말로 숨긴 것일까요? 제작진이 폭로한 수십억 원은 도대체 어디로 간 것일까요? 오늘은 바로 그 충격적인 진실과 제작진의 생생한 증언을 하나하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최강야구는 방영 이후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시청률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관련 이벤트는 연일 매진 행진을 기록하고 수백만 명의 팬들이 프로그램을 애정 어린 시선으로 지켜보고 있다. 그러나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성공 뒤에는 점차 불거지는 의혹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 최근 제작진 내부에서조차 불만과 의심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수익은 엄청나다는데 정작 우리는 그 실체를 본 적이 없다 는 말이 돌며 몇몇 스태프들은 티켓 판매 수익과 광고 협찬 등에서 발생한 막대한 이익이 정확히 어디로 흘러들어갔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이러한 의혹은 점점 더 구체화되고 있으며 프로그램의 명성과 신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커지고 있다. 장시원 PD는 최근 JTBC를 떠나 독자적인 스튜디오를 설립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며 방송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그 이후 진행된 한 비공식 인터뷰에서 터져나왔다. 장 PD는 인터뷰에서 JTBC는 최강야구의 상업활동과 광고 수익 중 수십억 원을 은폐해왔다 고 폭로했다. 그는 특히 투명성의 부재를 지적하며 고가의 라이브 공연을 사례로 들었다. 공연 티켓은 한 장에 13만 원이었고 회당 7,000명 이상의 관객이 모였지만 그 수익이 실제로 어디로 갔는지는 누구도 설명하지 못했다 고 주장했다. 이 발언은 제작진 내부에서 제기된 의혹을 더욱 구체화시키며 방송사 차원의 책임을 묻는 여론이 거세지고 있다. 최강야구 제작진들은 장시원 PD의 충격적인 폭로 이후 침묵을 깨고 하나둘씩 입장을 내놓기 시작했다. 이들은 입을 모아 프로그램의 상업적 성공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으로는 철저히 소외되어 있었다고 호소했다. 우리는 그저 촬영하고 편집할 뿐이었습니다. 구체적인 회계 자료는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수익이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해 물어보면 윗선에서는 항상 문제없다는 말뿐이었고 실질적인 자료는 끝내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다. 오랫동안 프로그램에 몸담아온 한 베테랑 스태프는 더 나아가 제작진의 헌신이 어떻게 이용됐는지를 언급했다. 우리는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그런데도 재정적인 결과는 철저히 감춰졌고 누구도 감히 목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증언들이 이어지면서 최강야구를 둘러싼 논란은 단순한 내부 불만 수준을 넘어 방송계 전반의 구조적 문제로까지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장시원 PD의 폭로와 이어진 제작진들의 증언, 그리고 결정적인 내부 증거의 공개로 인해 최강야구는 더 이상 단순한 인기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국 방송계의 구조적 문제를 상징하는 사례로 떠올랐다. 콘텐츠의 성공이라는 화려한 포장 뒤에 가려진 불투명한 수익 구조, 권위적인 조직 문화, 그리고 내부 고발에 대한 두려움은 이 사건을 더욱 심각하게 만든다. JTBC는 현재 공식적인 입장을 내지 않고 침묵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대중과 업계 안팎의 불신은 날로 커지고 있다. 특히 장 PD가 제시한 증거들이 단순한 의혹이 아닌 구체적 수치와 내부 문건이라는 점에서 이 사안은 곧 법적 공방으로 번질 가능성이 높아졌다. 방송통신위원회 및 관련 기관의 조사가 착수될 경우 JTBC는 물론 국내 방송계 전반에 걸친 재정 운영 방식과 투명성에 대한 전면적인 재검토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무엇보다 이 사건은 제작진과 크리에이터들이 성공의 뒤편에서 얼마나 구조적으로 소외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다. 이들은 오직 콘텐츠의 완성도와 시청자 반응만을 책임지면서도 정작 그 성과의 과실은 투명하지 않은 방식으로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자조 섞인 목소리를 내고 있다. 최강야구 사태는 단순한 방송사 내부 분쟁이 아니라 더 나아가 공정한 수익 배분, 제작진의 권익 보호, 그리고 대중에게 신뢰받는 방송 문화를 구축하기 위한 사회적 경고음이다. 진실이 어디에 있는지는 앞으로의 조사와 대응에 달려있지만 이번 사태를 계기로 방송계에 만연한 관행들이 재조명되고 더 나은 환경으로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이 되기를 많은 이들이 바라고 있다. 장시원 PD의 연이은 폭로와 구체적 증거 공개 이후 많은 이들이 JTBC의 공식 입장을 기다리고 있지만 방송사는 이상하리만큼 침묵을 이어가고 있다. 처음 장 PD가 회사를 떠나며 독립 스튜디오를 설립한다고 발표했을 때만 해도 JTBC는 그의 계약 위반 가능성을 언급하며 법적 대응을 시사했다. 그러나 이후 수익 조작 의혹, 내부 문건 유출, 회계 불투명성까지 전방위적인 문제가 드러났음에도 JTBC는 철저히 입을 닫고 있다. 이 같은 침묵은 단순한 대응 유보가 아니라 조직 내부의 혼란과 균열을 암시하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최근 언론에 유출된 JTBC 내부 메신저 대화 일부에 따르면 간부급 인사들 사이에서는 이미 위기관리 대응팀이 꾸려졌고 법적 공방을 준비하라, 재정 관련 언급은 당분간 일절 삼가라 는 지시가 오갔다는 정황이 드러났다. 이로 인해 JTBC 내부에서도 전면적인 대응 여부를 놓고 의견이 갈리고 있는 것 아니냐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다. 더 큰 문제는 JTBC의 침묵이 결과적으로 사태를 악화시키고 있다는 점이다. 방송사의 무대응 전략은 시청자와 대중의 불신을 더욱 키우고 있으며 외부에서는 이미 JTBC가 반박할 증거가 없기 때문에 입을 닫고 있는 것이라는 강한 의심이 퍼지고 있다. 반면 일부 관계자들은 JTBC가 법적 리스크를 고려해 대응 타이밍을 조율하고 있을 뿐이라는 주장을 펼치기도 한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이 침묵은 회사의 도덕성과 책임의식을 근본적으로 의심하게 만든다. 장 PD 측은 이에 대해 JTBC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며 그 진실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시간을 벌고 있을 뿐이라고 날을 세웠다. 실제로 그가 공개한 수익 기록과 내부 문건은 단순한 주장 수준을 넘어서 법적 증거로 활용 가능한 수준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분명하다. JTBC는 왜 침묵하고 있는가? 진실을 반박할 수 없기 때문인가? 아니면 더 큰 폭로에 대비해 침묵을 무기 삼으려는 것인가? 그리고 이 침묵의 끝에 우리는 어떤 책임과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인가? 이제 공은 JTBC에 넘어갔다. 그리고 대중은 단지 예능 프로그램 그 이상, 한 조직의 윤리와 시스템의 민낯을 지켜보고 있다. 이번 최강야구 사태는 단순한 내부 갈등이나 계약 분쟁이 아니다. 이는 한국 방송계 전반에 걸쳐 오랜 시간 동안 묵인되어 온 구조적 불투명성과 책임 회피 문화를 정면으로 드러낸 사건이다. 수익은 누구에게 돌아가야 하며 콘텐츠의 성공을 만든 이들이 어떤 대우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지금 던져지고 있다. 장시원 PD는 복수를 위해 이 싸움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고 강조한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진실을 명확히 밝혀서 이후 업계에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번 사건이 방송업계의 경고등이 되기를, 그리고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가 더 나은 시스템을 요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 무엇보다 이번 사건은 대중의 의식 변화와도 맞물려 있다. 과거의 시청자들이 재밌으면 그만이라 여겼던 태도에서 벗어나 이제는 콘텐츠의 이면까지 알고 싶어하고 그 제작 과정과 수익 구조까지 투명하게 공개되기를 요구하는 시대가 되었다. 신뢰는 더 이상 시청률로만 측정되지 않는다. 진실을 밝히려는 태도, 책임을 지려는 자세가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진실을 밝히는 싸움은 장시원 PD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다. 그는 묻는다. 시청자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닙니다. 진실을 요구할 권리가 있는 주체입니다. 이제 공은 시청자에게도 넘어왔다. 당신이 이 사태를 계속 주시하고 질문을 던지고 목소리를 내야 한다. 어쩌면 방송사의 변화는 위에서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관심과 요구에서 시작될 수 있다. 나는 JTBC가 전면적인 회계 내역과 진실을 투명하게 공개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장시원 PD, 이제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요구하고 지켜보고 행동해야 할 때다. 진실은 밝혀져야 하며 그 권리는 바로 시청자에게 있다.